마르쿠탄.
이성.
뭐야, 애들 암성이야 처음 본 애들인데?
이성!
아니, 바냐, 바냐, 비나.
아, 이성이 반야야?
<clears throat> 음.
저 검성이 틀이 검저시도 많네요, 보니까.
선생님 녹화되고 있어요.
아,
일부러 그러신 건데, 이쯤 되면 일부러 하시는 건데.
무슨 매너요?
저 하나 막타. 조합이 어떻게 되지?
원치 원호, 거투검에 마도 사격.
원치원호 투검이네.
정한 만렙 찍었다던데.
저 맹세가 누구야?
와.
처음 본 애다?
아, 정함이 만렙이라고요?
와.
네.
아, 맞네. 꽤 됐어요.
언제 찍었대?
와,
나 저번에 로또에서, 진경로에서 만났을 때, 그때 만렙이었어.
아, 대박이다.
좋았어.
대박이다.
아, 개부럽다.
그런 캐릭은 팔아도 렙업 값도 받을 수 있나?
당연하죠. 별값 받아야죠. 별값 플러스 해가지고.
아, 진짜? 그럼 그런 캐릭은 몇백만 원씩 하지 않나?
당연하죠.
별값만 해도 얼만데.
정함은 왠지, 정함은 왠지 기분도 안 쓰는 것 같은데.
200, 300은 되지 않을까요?
아, 300만 들겠어?
지금 찍고, 이거 처음에 들어가서 뮤진이 직변 한번 해주고, 홍삼 공지를 한번 가봅시다.
그러니까 기본. 그러니까
안 되면 말고.
예.
템이 아예 없다 치면 300만
템
목 잡자, 그냥.
될까요?
못 잡자, 잡자, 잡자.
목 잡자.
뭐 달고 싸우면 안 되나?
아, 저, 토감이라서 아마 누가 깨워도 깨울 거야. 쟤들.
저 흡혈이 검저시도
고정도 아닌데. 가요? 펭귄 한번 해줘요.
그거? 빵아, 상갔어?
고.
네.
1번.
치유 매즈 했어요.
누구 점사야?
3번. 유진이 점사. 2번 가요, 2번.
저 보.
2번.
공절? 어, 뭐야. 지금 고장났어.
2번, 계속.
치유 상처 먹었어요.
다시 1번. 1번, 1번, 1번.
치유 올랐고, 힐 안 들어가, 힐 안 들어가.
아, 나 씨발, 왜 그래서 너 빼 걸리냐.
치유가 징이 안 찍혀있네?
네, 잠깐만요. 나 점사, 나.
1번 컷. 몇 번이에요?
잠깐만요. 2번, 2번 가요? 아, 징이 너무 스턴이네. 15번 찍었어요, 일단. 1번. 1번 준비.
치유 상처 쿨.
1번. 2번. 2번 더 빼.
되지? 5번 가요. 5번 가자, 이거.
벌렸어요, 호법이.
1번.
아, 선생님. 참가 끝났죠?
아, 잠시만. 그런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빨리 잡아야 돼, 1번.
해봐.
아, 창가 안 들어와 있다.
소부할게요.
1번. 수박, 다 들어갔나?
희망.
분파 간다.
나 땅, 나 땅, 나 땅.
분파.
아, 안 돼.
1번.
잡아할게요, 그냥 저.
아, 아이고.
1번 안 죽나? 수포.
아, 다 들어갔나?
다 걸렸어?
네.
땅 끝나가요.
뒤지는 먹으러 안 가거든?
저 땅 끝나가요.
제가 소부할게요.
1번, 2번 가요, 2번. 2번.
와, 아프다.
이 말이?
저 남부 먹으러 갈게요.
뒤지 먹으러 안 갔지? 나무 먹으러 갔다고?
또 서브 콜이에요,
아, 제가 남부 먹으러 갈게요.
가봐, 그럼.
뒤로 좀 빠져봐봐.
1번.
북부 가는 거 있어요, 혹시?
1번 딸. 잡았고.
저 볼 안 되면 다시 올까요? 다시 올게요, 다시.
지금,
쟤네 소보했어요.
네. 북부 하나 빠졌거든? 나무 꼭 먹어야 돼, 이거. 북부 뺏긴다.
복부 빠졌다고?
어, 뺏겨, 뺏겨.
아,
북부 잡아요. 4번 잡아요.
이 쌤이 막고 있는데? 아, 남부 보고 있었네.
먹었나? 그거 못 먹게 해주고.
뭐,
4번 잡아요, 일단. 잡아야 돼, 4번.
아, 사주 너무
아, 그냥 2번 가야, 이거 그냥 잡아야 돼. 2번. 우리 다 끊긴다, 이거.
북부 올라가다가
짱을 잡아도 돼?
가봐 안 돼요, 저.
나 나무 먹었지?
네.
저희 빠져야 정비 한번 해. 빠지자.
입으로 와.
그냥 자살해. 죽을 것 같으면 그냥. 이번에 늦게 좀 왔으니까 콩 받고 와요. <coughs> 1번 무적 있을 거거든?
응.
다 오면 풍 받고 가요. 풍 받고.
되게 멀어요.
다 왔나? 이팩 어디야?
이제 부활했어.
지금 일어났어요.
어.
선생님, 그거, 생선? 내가 금방 넣을게.
풍 주세요. 가자.
와.
1번 다 찍고 있다가 2번부터 갈게.
어,
2번. 2번 심한. 1번.
저 뭐.
1번 무적인가? 1번. 3번.
그만 끝났어요.
저 침묵.
2번 가.
아,
2번 가요.
아, 검성 DT예요. 아, 아프다.
나 또.
1번.
해봐.
1번.
아, 떴다.
2번.
일어날게요.
2번이 무적인가? 아니네. 이거 4번 한번 가요, 4번. 4번.
공절, 아, 씨, 뭐야, 면제가 풀렸네.
넘어졌어.
다시 2번. 2번 봐.
아,
아, 아깝다.
잡았고, 1번.
그걸 없어요, 이제.
네.
3번. 아, 4번.
<clears throat> 내 부활.
4번.
아, 아직, 아직, 아직. 잠시만.
7상태 콜이요.
돼지. 5번. 돼지. 3번 가자.
부활 좀.
3번 가자, 3번. 2번, 2번, 2번.
3번 딸인데, 2번.
2번.
이번 다 지워요, 이거.
오케이, 3번 다시. 4번 가요. 4번 가요, 4번 부활.
5번 소부.
5번. 5번 쪽에 소부. 2번부터.
아, M이 없다.
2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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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홍사님, 무진님 저 M 한 번 안 되죠?
돼요, 돼요. 그랬어요.
잡았고, 1번.
네.
컷.
3번, 5번, 5번, 5번. 5번 더 빼.
7 30쿨.
5번 더 빼. 잡았고, 3번.
한번 오른쪽 빠집니다.
2팩은 그냥 지금 기준으로 가. 2팩은 그냥 기준으로 가. 정리 다 되니까 기준으로 가.
먹을게요.
후 먹고 와.
어.
<clears throat> 제가 남부 먹을게.
남부도 좀 먹으러 가죠. 이거 놔두고. 남부도 먹으러 가죠.
북부 그 숨겨진 보급품 한번 봐봐.
제가 보급품 깔게요.
남부에 없다.
한 개씩, 이거, 하나 홍샤님 드시고 하나 이팩 먹어.
너무 안,
어디서 마비 걸렸대?
앞에 가줘야지. 이거 다 모여있지 말고. 왜 까는 거 구경하고 있지 말고. 한 명 까면 되잖아. 빠져, 잠깐.
저 이번에 무적 제가 먹을게요, 하나.
경기. 아, 잠깐 빠져.
네.
잠깐 빠져. 5분 좀 굴리고 해. 어차피 경기 못 먹어. 이동 중서 나 하나 먹었지?
저 못 먹었어요.
빨리 와, 이팩. 이팩 빨리 오고. 싸울 준비해요.
애들 온다.
제일 앞에는 3번 먼저 오면 3번부터. 6번 고. 6번 가요? 아, 시간 안 오노. 오다 많어. 가요? 1번.
5번 이번에 직선에 마비 걸어올게요.
1번.
그렇지, 뭐.
수바 조심.
아, 언니부터 풀어봐.
수바. 그거 조심하. 직변 같은 거 한번 해줘야 돼, 지금.
해봐.
1번.
아, 안 돼. 애들 저 떴네. 너무 심해가지고. 저 떴어요.
실주변, 저 공절해요, 공절.
잡았어, 2번. 2번 가요?
공절, 공절.
2번 공중. 심하. 2번 계속 가, 이거.
쭉 올렸어요.
잡고 5번. 아, 5번 바로 5번. 바로 5번. 2번 딸. 2번.
2번.
아브란 대기한다, 쟤네. 우리도 폭대기 해봐, 그냥.
폭대기 해줘. 2번 가요, 일단. 5번.
치유 상치 콜. 오케이.
6번. 우리 참가 줘야 돼.
아까 참가 줬어. 또 밀릴 것 같아서.
또 줘야 돼.
아, <clears throat> 썼어.
또 줘야 돼. 아, 썼다고?
두 번 다 썼다고.
형, 저 폭 대기하고 바로 갈게요.
4번 가요, 4번. 4번. 빠져가면 치우, 이거. 아브란 딜 갈게요.
저희가 들어갈게요, 언니.
아브란 딜.
형, 주문서 포기해주세요, 바로.
아까 안 굴렸냐, 하나. 아브란 딜.
못 먹었어요. 남부.
빨리 쏴.
예.
안 쏘노.
<clears throat> 써, 써.
쏴, 쏴.
네.
우리, 쟤들 먹었어요, 쟤들.
뭐, 아, 우리 빨리 북부로 가.
응.
너 빨리 북부로 가서, 잡고 있어. 이동 주문서 빨리 포기. 빨리 굴려야 돼.
하나 먹을게요.
거기 빨리 북부로 와.
주신 분 포기했죠.
피 많이 뺐지, 니가.
포기했죠.
아, 천적 건데? 아, 우리 거네, 우리 거다. 나 왜 죽었나? 반사해 죽었나? 이거 잡아, 그냥 빠져, 이거. 잡았어. 있는 사람 남부 가서 기지나 좀 먹고 와요. 아, 늦겠나?
애들 내려오고 있어요.
뺏긴 거 아니야?
먹었어, 먹었어. 계속 올라가던데 잘못 봤나? 그냥 가요? 이거 모여서 밀고 가요?
200 부활.
저 남부 먹고 있는데?
아니,
어.
네, 먹고 와요. 이거, 조금 빠져야지.
네, 들어온다.
맞아요?
뭉쳐서 가야지. 6번. 6번 잡아요. 6번 피가 안 나는데, 1번.
무적, 저 무적.
1번.
아, 저거 뭐야.
1번 빈갑이야. 너 2번 가. 추리 오면.
이번 기지 도네요.
네, 저 폭 쏠까요, 그냥?
아니, 아니, 아니. 와야지.
아, 네.
집 올랐어요.
봐봐.
네. 1번 가요. 아, 2번 무적인가? 3번 가요.
2번 잘랐어요.
3번 가요.
방어 뺏겼어요, 제가.
딸. 3번 딸. 와. 3번 충이 없어, 이거.
집 올랐어요.
3번 잡아요. 6번 잡아요. 1
같이 뭐.
4번 부활하고 있어요.
다시 1번. 5번 가자, 5번.
맞다.
5번 가요.
아.
5번 가. 5번. 다시 1번. 1번 무적인가? 3번. <clears throat> 3번, 5번 잘 봐. 마비 좀 풀어줘.
이번 잡았어요.
3번 가요.
3번 딸피.
공격할 수 없어요.
돼지 녹여, 이거.
아, 대지.
화살점.
안 되나? 4, 5번 일어서 5번. 5번.
나 무적, 나 무적.
5번 봐요. 5번 더 빼. 무적. 1번. 2번. 2번.
1번 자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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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이거 기지 안 먹어도 돼요?
2번부터 잡고 일단 싸, 밀고 먹어야 돼, 지금. 집중. 5번 무적인가? 4번 가요? 돼지, 5번. 무적이 끝나가? 5번 가요? 5번 무조건? 3번?
5번 부활했어요, 또.
네.
저 충이 없어요.
3번. 5번 봐.
1번 일어났어요.
아,
어, <clears throat>
5번,
1번 가자.
아, 사격이 일어났구나.
커버죠?
1번. 잡았고. 2번.
어,
5번 고 4번. 4번 더 빼. 기지목으로 가, 이제.
부활할게요.
기지목으로 한번 빠져줘요. 3번.
제가 북부 먹을게요.
3번 줘서 뭐하니? 3번 내가 혼자 잡으러 갈게. 뒤쪽 먹으러 가.
제가 먹을게요.
5분 좀.
하는 중.
한번 모르겠네. 그래서 나 상자 좀 안에 보고.
커버 어디 계시지?
잡았고, 그리고.
아예 들어온다.
북부 먹고 있냐?
쟤들 검성 하나 없다.
네, 제가 먹었어요.
지금 밀고 가도 돼요.
지금 어디?
검성 하나 없어.
거의 쳐야 될 것 같은데.
예, 우리 뒤에 다 있어.
회복 물약도 먹어.
아보란 뜰 때 됐어.
가요. 이거 없어. 가요.
형, 저 폭대기 할게, 그러면.
가요. 홍삼님.
어디야?
좀,
커버할게요.
내 소부 중.
뭐, 아니, 왜 자꾸 멀뚱멀뚱 이렇게 대기하지 마. 같이 가줘. 가라니까, 아까. 6번, 1번?
1번 가는 거야?
네, 1번 가요. 긴가?
구강. 폭대기 해봐.
폭 없잖아. 2번 가요?
저 있어요.
우리 있잖아. 남부에 싸버려, 그냥.
아, 있어? 집 쏴버려, 지금.
해가.
쏴줘. 2번 가요, 2번.
<clears throat> 쏘고 바로 북부로 가봐봐.
저 무적이야, 저 무적.
2번 가요.
저 무적 없는데.
나무 먹고 있어요?
바로 일단 쏴줘.
나 저거,
나무 먹었어요?
빨리 쏴줘야 돼.
형, 저 무적 포기해주세요, 바로.
4번. 이게, 아브라, 아브라, 아브라.
저 안 죽었다. 소 보냈어, 소 보냈어.
아브라, 아브라 가요.
포기 좀 빠르게 먼저 해봐.
포기 빠르게.
주문서 포기.
포기 빠르게.
포기 빠르게.
그냥 다 잡아보고 있어.
북부 바로 달려.
제가 북부 치고 있을게요.
우리 그냥 한 명만 빠지고 싸울까? 싸우자. 4번 잡아요. 한 명, 유진이랑 홍삼님 가봐요. 4번. 나 마비.
아, 사실.
제가 갈게요, 제가.
5번, 5번 가요. 치유.
선생님 어디 계시지?
5번 가요, 뒤에.
저 올라갈게요, 저 올라가고 있어.
5번.
1번 개딸인데.
5번 개딸.
1번 잡아, 그럼. 내가 5번 견제할게. 1번.
아, 1번 무서워, 1번 무서워.
무적 아니야.
치유 특별 마비.
다 올라가는 애들 올라가서 잡죠?
1번. 1번 다 잡았어요.
아, 애매.
이제 무적인데? 5번 가요. 5번 아무것도 없어.
1번 없어요. 딸피.
5번 가요. 5번. 방어. 5번에 방어 깨고 잡아. 2번 가요. 2번 없네. 1번. 아니, 무적인가? 4번. 5번, 2번, 2번, 2번 가.
얘 따라온 거 봐.
5번이 가는데?
와.
2번 가, 2번. 2번 가. 포딜 온다.
제가 서브야.
이제 5번.
한번 부활 중.
충에 없어, 5번.
아마 1번 일어날 텐데.
5번부터.
안 돼. 아, 내가 이거 목 때문에 어떻게 스킬 자꾸
아,
저 보.
끊겨. 아, 아브라함 소환사성이 왜 나를 다 보고 있지?
와, 피가 왜 이렇게 차지?
5번, 5번.
1번. 1번 가자. 1번 가요.
저 서브 쿨이에요, 아니.
저 뛰어올까요, 그냥?
예.
선님 하세요.
1번.
한대 들어갔나요?
아,
존나 아프다.
선생님?
잠깐만요.
아, 쏟아서 너무
없어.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없어.
돼지, 아, 돼지 또 있나?
없어요.
4번 가요. 방방인데.
템부 갈게, 템부.
이거,
안 들어갔나봐.
4번 가. 돼지 잘 써요.
이번,
4번 기지목으로 빠진 거 내가 따라갈게. 그거 불러줘. 징 불러줘.
와.
징 불러줘요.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징 불러줘요, 징.
아니, 이거 수호살성 때문에
1번 가죠, 1번. 그래, 솔사진 때문에.
아, 이거 못 하겠다.
다시 올게요. 다 죽었다, 우리.
이거 왜 여기까지 온 거야?
그러면은 이 팩 일단, 아, 한 밀고 갈까, 그냥.
저 힐 줘서 어글 먹은 것 같은데.
빠질까?
아,
애들 기지 다 뺏기는데?
복부 내 지키고 있거든.
제가 경계 갈게요.
저 우리 거 방어.
4번이 또 여기 처먹으러 완, 거기 북부는 지켜봐.
북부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어, 복부 내 지키고 있을게.
북부 다 올라갔어요. 저 방어 먹고 일단.
네. 빠진다.
북부 다 올라갔어.
빠졌어요, 저. 방어 먹어주고.
먹었어, 일단.
5번 잡아야, 이거. 자, 5번 잡고 밀자. 밀어요. 6번. 3번. 3번 가요.
남부에 깐다, 그냥.
3번, 3번 잡아.
저 남부 먹고 있어요.
5번 일어났어요.
3번부터, 5번부터 가요.
동절. 아씨.
5번.
와. 답 없어요, 저.
아, 못 잡나, 이것도. 남부에 깔았지?
거의 지금 3명인가 없어요, 오빠.
어.
일단 남부로 다 가봐요.
아, 무슨 일.
2번 잡을게. 남부로 다 와요, 남부로. 남부 안으로 다 들어와봐.
아, 경비 때문에 이거 우리 그거 못 해주는데.
잠시만요. 저 여기
내가
아, 나 마비.
지킬게요.
경계 지키러 간다.
저 방어, 방어.
나.
형, 제가 경계 가고, 제가 경계.
2번 지금 잡아야 돼. 1번.
저 방어 있을게요.
네.
이거 먹어, 무적.
형, 2번 자살했어요.
남부.
2번 폭 쏠 것 같은데.
치유 빠져봐.
2번 남부 쏠 것 같아요.
아,
아, 어디 있지, 룰루?
저 반대편에 있어요.
네, 남부 내 지키고 있을게.
저 방어 지키고 있어요.
북부 먹어줘.
북부 제가 이동할게요. 그냥.
이거 계속 무빙해.
죽었어.
북부 먹어줘.
교준 서브, 아, 안 되겠다.
쌌어, 애들. 자부되면 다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야, 한 마리 거기 갔다.
못 먹었어, 애들.
언니, 저 소부 안 되죠?
애들 못 먹겠다. 남부.
4, 3,
죽었네?
못 먹어.
2.
다 했어요.
아, 힘들다.